열려라. 야! 오, 전설! 오! 알라라크? 알라라크가 뭐야? 알라라크가 뭐지용? 어쨌든 전설이다. 야.
잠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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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응? 헬싱 나오고 자추각 나오나?
네. 자, 그럼 다음 도전을 위해 자네의 궁극기를 열어주겠네. 아마 마음에 들 걸세. 각 궁극기는 각기 다른 상황에서 힘을 발휘하지. 지금은 다수의 영웅을 상대해야 하는 상황이네. 보아하니 아군에게 도움이 필요한 모양이군. 어때? 팀 전투를 시작할 준비됐나? 광란의 도가니, 정의 타우린 족장이 저 망할 음악으로 강제 춤판을 벌였다네. 영웅이여, 자네 도움이 필요하네. 우리를 이 기절 상태에서 풀어주게. 그럼 우리가 싸움을 마무리 짓겠네.
뭐 이걸 쓰면은 어떻게 된다는 거야?
영웅이여, 우리를 여기서 어서 풀어주게나. 삼, 이, 일, 시작하게.
야, 구해주러 가. 응?
알겠습니다.
아, 이건 뭐지?
정의 타우렌 족장을 기절시켜. 삼, 이, 일, 시작하게.
아, 뭐 다시 가? 어? 아이 뭐야 이거? <laughs> 아이 진짜 씨.
포기하지 말게, 친구여. 삼, 이, 일, 시작하게.
아, 여기서? 어. 아, 요렇게 하면 되는구나.
좋았네. 방금 기술로 여러 영웅을 한 번에 기절시켜.
아, 역시 난 이해가 빨라.
네 두려움이
아, 참. 역시 좋아 좋아.
현명한 계획이군.